네, 그럼 다 이어서 세 번째 팀이죠. 1학년 9반 유슬기 학생 외 2명의 학생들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1학년 9반 드림 어드벤처 팀입니다. 저희는 예술 분야가 진로인 학생들이 모였기 때문에 미대에선 최고라고 할 수 있는 홍익대학교를 탐방하고 왔습니다. 네, 홍익대학교를 탐방하고 왔는데요. 이곳은 미대 건물인 문화공간인데 학생들의 작품과 학교 로고가 새겨진 엘리베이터를 사진으로 담아봤습니다. 저희 첫 번째 일정이었던 홍익대학교 현대미술관이었는데요. 홍대 학생들과 다른 미대생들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곳이었습니다. 학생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멋진 문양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과자 포장지와 전단지로 만든 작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일정이었던 홍대 놀이터는 많은 아티스트들도 공연을 하고 방송에도 많이 나오는 명소입니다. 이곳엔 일러스트들과 벽화들이 저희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다음으로 홍대를 재방문했었는데요. 교수님께서 소개시켜주신 동방의 요괴들이라는 전시회를 갔다 왔습니다. 특히 이 작품은 첫 번째 부분은 사물이고 뒷부분은 그림이었는데 마치 한 장의 사진인 것 같아서 특별하다는 느낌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교수님과의 만남이 했었는데요. 홍익대학교 미대 학과장이신 문철 교수님을 만나고 왔습니다. 저희가 미리 준비해온 질문들을 할 수 있어서 뜻깊은 시간이었는데요. 교수님께서는 실기를 보지 않는 이유는 그림을 우리 학교에서 가르쳐 줄 테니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학생들이 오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뭐든지 열심히 하면 되고 2년 뒤에 입학했다고 교수님께 나타났으면 좋겠다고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선배와의 만남을 숙소에 돌아와서 가지게 되었는데요. 멋진 선배들의 모습을 보니 저희도 반성하는 모습도 보였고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 일정이었던 KTNG 상상마당이었는데요. 1층은 아이디어 상품을 판매하는 곳이고 2층부터 갤러리였는데 작품 전시 날짜와 맞지 않아서 다 관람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세종문화회관에 라이프 사진전을 갔다 왔는데요. 촬영이 불가능한 곳이라서 촬영하지 않았고 그리고 대구에선 볼 수 없는 특별한 전시전이라서 아주 뿌듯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정으로는 서울대학교 캠퍼스를 탐방하고 왔는데요. 아주 규모가 큰 학교라는 것을 느꼈고 그곳 학생들도 엄청 멋있다고 생각됐습니다.
그리고 그 외 소소한 재미들에는 홍대 놀이터 앞에 1분 만에 이름을 새겨주는 반지 가게가 있어서 우정 반지를 만들어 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교수님께 가기 전에 선물 드리고 싶어서 미리 알아본 에그타르트 맛집을 찾아가서 선물을 드리고 왔습니다. 그 덕이었는지 교수님께서도 작은 선물을 주셨는데 학생들과 교수진의 작품이 들어있는 작품 모음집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드림 어드벤처를 또 가게 된다면 이러한 점들은 다시 생각을 해서 더 철저히 준비하고 가기를 원합니다. <laughs> 느낀 점을 발표하자면 일단은 <laughs> 네. 와. 네, 느낀 점은 일단은 서울에서 학교를 다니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마음의 무거운 짐이 하나씩 정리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선배와의 만남이 있을 때마다 항상 나도 미래 저 자리에 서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해서 꿈을 꼭 이루고 싶습니다.
네, 제가 느낀 점은 준비하는 과정에서 설렘 반 걱정 반이었는데 진로가 비슷한 친구들끼리서 모여 이야기도 많이 하고 공유도 많이 할 수 있었던 기회가 된 것 같아 좋았습니다. 근데 좋은 학교에서 좋은 공부를 하고 싶은 것에는 변함이 없지만 그곳은 조금 각박하고 여유가 없어 보여 제가 지향하던 생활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공부하고 고등학교 생활을 잘 하려 합니다. 이번 마음의 정리를 시켜준 프로젝트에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이상.
저는 진로가 패션과 관련된 모델 쪽이라서 대학로를 지나다니는 사람들의 옷과 옷가게가 눈에 많이 띄었는데 확실히 지방 쪽이랑 다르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요. 몸에서 직접 느낄 수 있는 경험을 하게 돼서 좋았고 다른 팀원들도 마찬가지겠지만 <laughs> 그냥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되어서 좋았고 제 진로와 관련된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교수님이 아니셔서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 좋은 경험이었습니다.